인터넷이 없는 장소에서도 이 공장등을 정말 쉽게 제어할 수 있으면 얼마나 편할까요? 노브 스위치를 눌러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디밍 제어도 됩니다. 또 스위치가 더 필요하다라고 하면 스위치를 복수로 등록해서 이렇게 여러 개의 스위치를 이용해서 여기서도 제어, 저기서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해당 공장등은 매터, 즉 IoT가 되는 제품입니다. 우리가 스마트싱스나 구글이나 애플이나 이런 글로벌 브랜드 앱을 이용해서 원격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결론은 그냥 인터넷이 없는 장소에서는 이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서 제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인터넷이 있는 장소면은 이 노브 스위치를 활용도 하지만 IoT를 이용해 가지고 센서, 즉 조도 센서와 자동화를 걸어 가지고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